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운스토큰입니다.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어, 지금 많은 분들이 고점에 좀 진입을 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최근에 상승이 좀 굉장히 크게 나와줬던 모습이고, 어, 지금 볼린저 밴드 이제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좀 내려온 모습이고요. 어, 이때 탑승을 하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줄 수 있는지 문의를 많이 받고 있고, 어, 제가 우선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좀 전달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먼저 제가 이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뭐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어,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고요. 어, 바운스토큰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오백사십칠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만원에서 이제 어느 정도 깨지, 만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 다시 한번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어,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고요. 어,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서 어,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투자자분들이 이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정보 제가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바운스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 이전에 여러분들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음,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이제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바운스 남겨놓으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딱 오 초만 이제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어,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